샬롬, 복되고 거룩한 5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하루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에 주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14장 24절부터입니다. 그날 이스라엘 사람들은 허기에 지쳐 있었다. 사울이 군인들에게 내가 오늘 저녁에 적군에게 원수를 갚을 때까지 아무것이라도 먹는 사람은 누구든지 저주를 받을 것이다 하고 맹세시켰기 때문에 군인들이 모두 아무것도 먹지 못하였다. 거기에 있던 모든 군인들이 숲으로 들어갔다. 들녘의 땅바닥에는 꿀이 있었다. 군인들이 숲에 이르러서 보니 벌집에서 꿀이 흘러나오고 있었다. 군인들은 맹세한 것이 두려웠기 때문에 아무도 그것을 손가락으로 찍어다 입에 대지 않았다. 그러나 요나단은 자기의 아버지가 군인들에게 그런 맹세를 시킬 때에 듣지 못하였으므로 손에 들고 있던 막대기를 내밀어 그 끝으로 벌집에 든 꿀을 찍어서 빨아먹었다. 그러자 그는 눈이 번쩍 뜨이고 생기가 넘쳤다. 그때 군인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나서서 그에게 알려주었다. 임금님이 누구든지 오늘 무엇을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하시면서 모든 군인들에게 철저히 금식하도록 맹세를 시키셨습니다. 그래서 군인들이 이렇게 지쳐 있습니다. 그러자 요나단이 탄식하였다. 나의 아버지께서 이 나라를 어렵게 만드셨구나. 생각하여 보아라. 이 꿀을 조금 찍어서 맛만 보았는데도 눈이 번쩍 뜨이고 생기가 넘치는데 오늘 우리 군인들이 적에게서 빼앗은 것을 먹고 싶은 대로 먹었더라면 얼마나 더 좋았겠느냐. 그랬더라면 블레셋 사람들을 더 많이 죽이지 않았겠느냐. 이스라엘 군인들은 바로 그날 믹마스에서 아얄론까지 쫓아가며 블레셋 사람들을 쳐 죽였으므로 몹시 지쳐 있었다. 그래서 군인들은 약탈하여 온 것에 달려들어 그 가운데서 양과 소와 염소를 송아지를 마구 끌어다가 땅바닥에서 자고 핏째로 고기를 먹었다. 사람들이 이 사실을 사울에게 알렸다. 보십시오. 백성들이 핏째로 고기를 먹어 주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사울이 말하였다. 당신들은 하나님을 배반하였소. 큰 돌 하나를 여기 나 있는 곳으로 굴려오시오. 사울이 또 지시하였다. 당신들은 백성에게 두루 다니며 알리시오. 이제부터 누구든지 소나 양을 내게로 끌고 와서 이 돌 위에서 잡아서 먹도록 하고 고기를 핏째로 먹어서 주님께 범죄하지 않도록 하라고 이르시오. 그날 밤에 제사장들은 제각기 자기들이 차지한 소를 끌어다가 거기에서 잡았다. 그리하여 사울이 주님께 제단을 하나 쌓았는데 이것이 그가 주님께 쌓은 첫 제단이었다. 사울이 말하였다. 우리가 이 밤에 블레셋 군대를 쫓아내려가서 동이 틀 때까지 그들을 약탈하고 또 한 사람도 남김없이 모조리 죽이도록 합시다. 그들이 대답하였다. 임금님이 좋으시다면 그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자 제사장이 사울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 여쭈어 보아야 합니다. 아멘. 하루 종일 블레셋과의 전쟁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허기가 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배고파 있는 이스라엘 병사들에게 사울은 백성들에게 이상한 맹세를 하도록 명령합니다.
그 내용은 내가 오늘 저녁에 적군에게 원수를 갚을 때까지 아무것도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명령한 것입니다. 전쟁의 승리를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그 전쟁의 승리를 자신에게 돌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저녁 때까지 원수를 갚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병사들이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에서 전쟁을 하려고 하니까 기력도 없을 뿐더러 사기마저도 떨어지는 것입니다. 영적 분별력이 없는 사울은 자기 병사들에게 헛된 맹세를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이끌고 교회를 이끌고 가는 리더가 영적 분별력도 없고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공동체 일원들에게 자신의 뜻을 요구하고 헛된 맹세를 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 병사들이 고통을 당하는 것처럼 성도들이 고통을 당하고 공동체의 지체들이 함께 고통을 당하는 것입니다. 요나단은 사울이 명령한 내용을 알지 못하고 벌집에 있는 꿀을 막대기로 찍어서 입에 넣습니다. 그러자 눈이 번쩍 뜨이고 생기가 넘쳐나는 것입니다. 그때 한 병사가 요나단에게 사울이 명령했던 내용을 알려줍니다. 그 말을 들은 요나단은 탄식하기 시작합니다. 자기 아버지였지만 영적으로 타락하고 영적으로 병드니까 병사들마저도 고통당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하루 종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과의 전쟁을 하게 됩니다. 수많은 블레셋 군대를 쳐 죽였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쳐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군인들이 약탈해온 전리품에서 양과 소와 송아지를 잡아다가 피째로 고기를 먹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짐승을 잡아서 절대로 피째 먹지 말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피 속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피는 먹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배가 고팠던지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고 피째로 고기를 먹은 것입니다. 그 사실을 사울은 알고서 백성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을 배신했소. 큰 돌 하나를 가져다가 이제는 짐승을 그 위에서 잡고 피째로는 먹지 말라라고 명령합니다. 누가 하나님께 배신했습니까? 사울이 먼저 하나님 앞에 배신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백성들에게 백성들이 하나님을 배신했다라고 그들을 추궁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도자가 영적으로 눈이 멀고 귀머거리가 되니까 그를 따르는 병사들, 이스라엘 백성들도 함께 눈이 멀고 귀가 닫힌 것입니다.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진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 모습이 바로 사울의 모습이었습니다. 사울은 그렇게 그곳에 주님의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게 주님께 쌓은 첫 번째 제단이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 제단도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쌓은 제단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공로, 자신이 영광을 받기 위한 제단이었던 것입니다. 사울은 군사들에게 그날 밤 블레셋을 쫓아가서 모조리 다 죽이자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병사들은 임금님 좋으시다면 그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이 아니라 임금님만 좋다고 한다면 그렇게 하십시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 말을 듣고 있던 제사장이 사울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 여쭤봐야 됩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사에 모든 일을 할 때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한다면 결국 그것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한 것이라는 것을 깨달는 것입니다. 병사들에게 금식을 명령했습니다. 종교적 의식을 통해서 거룩하게 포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사울의 욕심이었습니다. 종교적 열심, 헌신이 때로는 그가 하나님 뜻대로 하고 있다는 것처럼 위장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잘못된 지시, 잘못된 명령을 내린 사울을 요나단은 책망합니다. 비난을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문제의 시작은 바로 사울로부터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병사들이 하나님을 배신한 것이 아니라 사울이 먼저 하나님을 배신했기 때문에 그들도 그와 같은 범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종교적 모습으로 내 자신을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처럼 포장하고 위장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기 자랑, 자기 영광을 위한 종교의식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만을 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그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